오늘의 말씀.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. 잠언 일 장 칠 절. 십이월의 첫날을 지혜로 시작하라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을 인정할 때 우리 마음은 안정되고 삶의 중심도 바로 서게 됩니다. 지혜는 많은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바로 보는 눈입니다. 오늘 하루 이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지혜로운가? 스스로에게 짧게 물어보며 걸어가 보세요. 기도하겠습니다. 주님, 지혜로운 마음으로 십이월을 시작하게 하소서. 지혜로운 걸음으로 십이월의 첫 페이지를 열어가시길 바랍니다.